자, 할게요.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게 벅찬 이들이 모였습니다. 우리가 오늘 살아야 하는 이유를 사소한 곳에서 발견해보는 시간. 오늘 우리가 죽지 말아야 할 사소한 이유.
오죽사.
오죽사.
오죽사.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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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들리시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저희가 합성한 소리가 아니고 저희는 지금 어디에 와 있죠?
저희는 오늘 지금 강릉에 와 있습니다.
아니, 고성이에요. <laughs> 아니, 아니 계속 강릉이래.
끝까지 틀리네. 저희는 지금 고성 백도 해변 근처에 와 있는데 저희가 오죽사 워크샵을 왔어요. 세 명이서. 원래는 우리가 백 명 넘은 것도 돌파한 것도 막 기념하며 이러저러한 걸 하자 했는데 사실 지금 몇 명이 됐죠?
맞아, 맞아. 맞아. 지금 통틀어가지고 이백사십 명이 있더라고요.
아, 그 목표의 두 배를 저희가 달성을 하고 그 기념을 해서 워크샵을 왔는데
그러니까요. 어, 저기 불, 불꽃놀이.
좀 집중을 잠깐 해주세요.
저 불법 아닌가?
오! 우리의 이백 개 돌파를, <laughs> 이백 명 돌파를 축하하는 저 불꽃.
<laughs> 혹시 우주기분 아니신가?
아, 우리를 어떻게 알고.
가서 우리가 인터뷰를 해야 되나? 아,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한 불꽃놀이 쇼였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해요.
네, 어쨌든 그래서 와 있고 그냥 워크숍하고 가긴 아쉬우니까 특별한 녹음을 여기서 한번 진행을 하게 됐어요.
음.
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지금 소리가 어떻게 들어가고 있는지 모니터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현장감을 좀 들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시작하게 됐는데 오늘 어떠셨나요?
네. 그러니까요.
아침부터 좀 돌이켜봐 주세요.
저희가 여덟 시에 만났죠?
그쵸?
제 평소에 제가 여덟 시 사십 분에 일어나는데
맞아요. <laughs> 그러면 오늘 몇 시에 일어나셨어요?
여섯 시 반에 일어난 것 같아요.
어, 저도 한 그때쯤 일어난 것 같아요.
어... 안 잔 거 아니죠?
아, 자긴 잤어요. <laughs>
어...
<laughs> 그래서 카야 차를 타고 가기 위해서 카야네 집 쪽으로 여덟 시에 만났잖아요.
근데 심지어 비가 진짜 많이 왔어요, 아침에.
그쵸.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래서 저 좀 걱정을 한 게 비가 너무 많이 오고 과연 이들이 일어날 것인가?
음. 음. <laughs> 아침에 기상체크까지 해주더라고.
어, 과연 왔나? 왜냐면 안 일어났으면은 나도 좀 더 늦게 나가려고
어.
아, 그럴라 그런 거였구나.
체크를 했죠.
아, 체크를 한 거구나.
근데 다행히 첫 워크숍이어서 그런지 다들
음.
일어났죠.
바로 일어나서 제 시간에 오셨더라고요.
어. 그것도 첫 워크숍도 있었는데 바로 직전 녹음 때 카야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 그치.
자기는 무례함, <laughs> 무례함의 범위가 넓은데
약속이 늦는 것도 무례함이다.
어, 무례한 사람을 싫어한다.
역시 다들 친절해.
어.
여러분들은 다들 친절하시네요.
근데 우리가 카야를 이십 분 기다렸어요.
<laughs> 카야가 또 뭐지?
기름 넣고.
기름을 넣고 넣는 오느라고.
아, 그리고 이 비 오는 변수를 생각하지 못했어.
음. 어, 어.
이것저것 하고 하는데 오래 걸리더라고요.
음.
네.
그러니까요. 어쨌든 카야가 고생했죠.
죄송하고.
네 시간 운전을 했어요.
맞아요.
어, 아이, 근...
네 시간 넘은 것 같은데 차가 좀 처음에 밀려가지고.
맞아.
근데 좀 체감은 내 시간 같지 않았어요.
네. 음. 맞아. 우리 정말 나는 사실 그때 마이크를 달고 싶었어.
우리 약간 토크쇼 하면서 왔죠? 택시.
<laughs> 맞지?
아, 쉴 새 없는 얘기를 하다 보니까 도착을 했더라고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저희가 점심을 또 백촌 막국수, 막국수라는 엄청난 맛집에 들려서 음, 점심 식사를 또 하고.
어. 어, 너무 맛있었어요. 어. 근데 그것도 나는 제이의 어떤 덕을 본 게, 그게 몇 팀, 두 시간 전에 우리가 tabling을 걸어놨는데,
맞아, 맞아. 가서 거의 한 시간 또 기다린 것 같은데.
그쵸.
어.
약, 약 한 시간 기다렸어.
그러니까요.
하지만 안, 그걸 안 걸었다면 세 시간을 기다렸어야
맞아. 어.
그러니까요.
했다.
그러니까 그때 우리가 막 기다리고 있는데 그때 도착해가지고 막 tabling을 막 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쵸.
어.
안타까웠지.
근데 만약에 내가 제 차가 없었다면 나도 그랬을 것 같아.
음.
<laughs>
아, 그럼 걸었어요, 그 자리에서? 만약에 에디였으면?
걸고, 걸고, 주, 어, 아, 그, 아, 너무 재밌었던 게 옆에 어떤 남자분께서 tabling을 걸고 대기가 백 번을 받고, 아, 이게 얼마쯤 걸릴 수 있을지 모르니까 잠깐 기다려보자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진짠가 생각했겠지. <laughs> 백이 백 팀이 진짠가. 음. 어, 이게 진짠지를 못 믿는 눈치셨어.
아, 아, 아. 아.
그러니까 그러면 거기서 세 시간 기다리셨어야 됐어.
그치.
그치. 어, 인사해주시네, 저기서. 어저께 분들이.
오,
<laughs>
동그라미를 그리시는데 오를 그리시는 건가?
어, 오, 지은 시옷 아니에요, 저거?
네, 아무튼 그래서 저희가 막국수랑 수육을 진짜 맛있게 먹고, 그리고 숙소에 갔다가 워크샵인 만큼 바로 회의를 시작했죠?
네. 진짜 맛있었어요. 네.
그쵸.
카페에 가서.
<laughs> 진짜 회의했어, 우리.
네. 앞으로의 오죽사 미래와.
맞아요. 왜냐면 유튜브가 이번에 팟캐스트를 진행, 그러니까 뭐라고 하지?
시작하죠.
네.
어, 신규 서비스를 진행하잖아요.
어.
그 팟캐스트 탭이 신설이 되면서 각 채널에서 이제 팟캐스트도 들을 수 있게 돼서 저희도 조만간 이제 유튜브를 시작할 예정이라 다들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네. 맞아요.
그 유튜브에서 저는 에디가 얼굴을 깠으면 좋겠어요.
<laughs> 무슨 소리예요? 내 얼굴을 궁금해하시는 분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거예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알고 싶지만 진짜 알기 싫은?
아니야, 아니야. 그런 게 아니라 <laughs> 항상 깔깔이들은 별로 궁금하지 않아.
<laughs> 뭔지 알지?
<laughs> 그러니까 사실 오죽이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건 두 분이에요.
아이, 네, 전, 전혀
아닐걸요?
<laughs> 네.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무튼 저희가 뭐 뭐라고 새로 준비한다고 해야 돼요? <laughs> 뭐라고 해야 돼요?
근데 많은 걸 참 준비하고 있죠, 저희가. 인사부터 시작해서, 아, 이제는 좀 모든 걸 걸어볼 때가 됐다.
어, 어, 이제는, 이제는.
그쵸.
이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우리가, 어, 모든 걸 해봐야 된다 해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해, 뭐든지 해나갈 예정이니까 주변에 좀 많이 홍보를 해주시고 <laughs> 댓글도 좀 더 열정적으로 좀 달아주시고 한마디 써도 되니까 댓글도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네요.
어, 그 이백사십 명이. 음, 그렇죠. 음, 음. 네. 아, 해주세요. <laughs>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안 그래도 우리가 오면서 두 분의 신규 댓글을 봤는데, 요거는 우리가 저희 또 공식 녹음 때 한번 소개하는 것도
아, 그쵸. 이거는 소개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맞아요.
<laughs>
아,
여기서 또 묻힐 수 있으니까.
네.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참 좋았는데 그동안 오죽사 하면서 좀 느끼신 게 있나요?
네. 오, 난 주제 너무 좋다. 우리 근데 좀 걸으면서 얘기할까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그동안 나 갑자기 또 센치해줘도 돼요?
네.
아, 맘대로요. <laughs>
어차피 본인이 편집할 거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걸 느꼈어요. 일단 일 번으로 어떤 친구, 전 그 다섯 명 친구들 말고는 뭐 이런 여행을 온 적이 없는 것 같아.
어.
음.
어, 그래서 난 거기서 좀 특별함을 느꼈고, 그리고 우리가 그 카페에서 그동안 어떤 것들을 해왔고 잘하고 있다라고 또 우리 서로 어, 치아를 서로 하고
잘하고 있다.
아, 노고를 치하했죠?
<laughs>
우리, 어, 잘했네.
아니 그 너무 웃긴 게 아젠다 일 번이 잘하고 있는가?
잘하고 있음, 히히.
<laughs> 답변? 자, 뭐, 다시 뭐라고?
잘하고 있음, 히히.
<laughs> 난 그런 것들. 그러면서 또 약간 뭐라고 하지? 밤바다를 걸으니까 좀 약간 아, 또 특별한 느낌도 들고 그러네요.
아, 왜 아까는 그 비밀의 숲 시즌 투 얘기했잖아요.
음.
<laughs>
여기서 갑자기 사라지고 그럴 것 같다고.
그러네. 우리의 장르가 <laughs> 공포인 것 같다. 그런 얘기도 했었죠.
인생이 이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
<laughs> 어.
네.
또 어떠셨어요?
그래서요.
네?
그 저는 그 저희가 회사 일하면서 성취감을 느끼기 어렵잖아요.
음. 어. <laughs>
뭐 원래 다 그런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
응.
네.
오죽사 하면서 정말 그 우리가 생각한 거 그대로 계속 나오고, 또 생각 이상으로 어떤 뭐라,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맞아. 우리 오늘은 성취라고 또 표현을 할까요?
어, 어, 아무튼 성취를 하고 있고,
<laughs> 네.
수학, 수학.
아, 수학, 수학 열매를 줍고 있고, 또 그런 것들 보면서 되게 우리 제목처럼 뭐 살아가는 이유까지는 아니더라도 어쨌든 재미를 느끼고 있어요.
<laughs> 네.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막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하고 또 그게 또 원하는 대로 하니까 즐겁고 우리가 또 즐거우니까 뭔가 또 잘 되는 것 같고
그쵸.
음.
뭐 그런 어떤 선순환이 일어나는 것 같아가지고.
음.
그리고 워크샵 와서도 우리가 이렇게 효율적인 워크샵을 겪은 적이 있었나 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어. 아, 맞아요.
역시 항상 제이가 껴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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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laughs> 어. 제의가 껴야 되고 또 구성원들이 어떤 다 같은 한 마음이 있어야 되고.
그치. 음.
그쵸. 어떤 제이의 계획성과 P의 유들이랄까?
음. 그렇지.
<laughs> 그런 것들이 이제 조합을 이루면서 네, 잘 되는 것 같고, 저는 어, 어, 이 저희가 팟캐스트 이름을 지을 때 많이 고민을 했었잖아요.
카이는 어땠어요? 네. 음. 네. 그쵸.
무슨 팟캐스트를 할 것이냐?
어.
근데 고민을 하, 사실 저는 어, 제가 사는데 가장 중요한 질문을 팟캐스트로 만든 건 마찬가지예요.
어, 그치.
음.
왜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음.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큰 건 없고 사소한 것에서 찾아 나가길 희망하면서 저희가 만들었잖아요.
음. 맞아요.
아.
그거를 하나하나 하면서 그래도 조금씩은 느껴지지 않아 싶긴 해요.
음. 음.
음.
어, 맞아요.
근데 그러니까 그걸 뭐 완벽하게 뭘 찾았다 이건 아니고 사실 매화 저희가 엄청난 연관 있는 얘기를 하는 것도 아니긴
음.
그쵸.
한데 근데 그냥 매주 모여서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뭔가를 음, 그런 거를 생각하게 하는 시간 자체를 만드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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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근데 듣는 분들도 그래서 이 내용이 비록 연관 있는 내용이나 자기 어떤 삶과 똑같은 얘기가 아닐지라도 매주 그냥 이걸 듣는 행위를 자체를 통해서
음. 음. 음.
음.
음.
뭔가를 좀 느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음, 음.
맞아요.
됐어.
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좀, 전 좀 걱정이 있어요.
아, 저, 저도 같은 걱정일 것 같아요.
왜요? 아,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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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점점 회차를 거, 거듭할수록
에디에 대한 걱정이죠?
아, 무슨 소리예요?
에디가, 에디의 그 긍정적인 거 밝음이 <laughs> 점점 어둠과 부정으로 물들어가는 것 같은 거야.
네. 아니야. 아, 무슨 소리야? 아,
나 그게 좀 걱정이 되더라고.
그러니까 에디가 초반에는 그, 그 얘기했거든요. 사는 게 디폴트다. 근데
그치.
어.
오늘은 그런 얘기가 아니었어.
어.
<laughs>
왜 살아야 하는 거야?
어.
아니, 그러니까 그런 거지.
<laughs> 그냥 내가 해야 될 얘기를 에, 에디가 하는
<laughs>
어.
걸 보고 난 좀 약간 미안함이 좀 생겼어.
아. 어. 어제 나는, 나는 뭐, 그럼 나의 어떤 밝은 기운이 어떤 그 두 명의, 두 분의 어떤 몫을, 두 분과, 아니야, 나의 밝은 기운을 더 키우겠다.
뭐야, 그 희생, 희생하고 있는 거예요?
두 분의
아.
어, 앞으로?
어떤 그 몫, 두 분의 그 몫을, <laughs>
목숨? <laughs> 아, 몫을.
내 목,
아.
몫을 제가 또 받아갈 수
목숨 내놔야 된다는 줄 알았어.
아.
있도록, 또 반반 나눠갈 수 있도록 제가 밝음을 더 키울 거고, 그럼 저는 뭐 요즘에 행복해요.
어. 어.
아, 근데 좀 웃기네요. 이백 명 채웠다고 해서 약간 끝나는 분위기처럼 이렇게.
그동안 <laughs> 고생, 의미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우리가 한 모든 행동들은.
<laughs> 그러니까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지금 이, 이 비디오까지 더해지면 진짜 이게 우리가 뭐야, 다 끝내고 헤어지러 온 건가.
어, 이게 안타까운 게 이 장면을 저희가 전달할 수는 없잖아요.
어, 그러니까요.
지금 이 밤바다와 막 모든 게 정리되어가는 밤바다와 불꽃놀이들 이런 분위기를 보니까 <laughs> 아, 이거 이별 여행이었어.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또 그 다짐을 했잖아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한번 살
음.
음, 음.
때까지는 열심히 한번 해보자.
아, 그치, 그치. 걸어보자.
어, 그리고 또 우리가 이 워크샵을 기점으로 나온 많은 아이디어들이 있어가지고, 어, 더 디벨롭 될 것
그쵸.
응.
같고, 더 다양한 시도들을 우리가 이렇게 또 핀마이크 차고 우리가 바다를 걸으면서 녹음할 줄 알았습니까?
핀마이크 차고 소리가 어떻게 들어간지도 모르면서.
<laughs> 모른 채로. 어, 그렇지.
걸어보는 거지. 이런 거야.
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해보는 마음.
음, 해보는 거지. 나는 이게 너무 좋은 게 우리는 할 수, 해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
음.
그냥 뭔가
아, 근데 듣는 분들이 좀 꼴사납지 않을까 싶긴 해요.
갑자기 나도 갑자기 그래. 갑자기 아, 나 갑자기 그리고 우리 좀 나중에 들어보고 다 앞에 날릴 수 있으니까 우리 좀 재밌는 얘기 해볼까요?
재밌는 얘기.
<laughs> 어, 뭐 바다 왔으니까 뭐 바다 관련 에피소드.
음. 바다와 관련된 에피소드.
음,
일단 저는
바다, 바다 좋아하세요?
바다, 저는 바다 좋아요.
바다 보러 가자, 뭐 그런, 바다 보러 가고 싶다.
음.
이런 생각을 하, 하나요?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뭔가 답답한 상황이거나 어딘가로 떠나고 싶다.
음, 음,
이럴 때, 아, 바다 보러 가야겠다.
음,
그치.
바다를 보러 가자. 약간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음.
근데 사실 저도 어, 어느 순간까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내가 뭔가 바다를 보면 마음이 뻥 뚫리고
아, 아, 아.
아,
뭔가 힐링하는 장소라고 바다를 인식했었는데, 근데 이제 좀 돌아, 돌이켜 생각해보니까 사실은 아무 감흥이 없는 거 아닌가.
어.
그러니까 내가 너무 바다라는 곳을 우리는 우리의 힐링 장소고 바다를 보면 우리가 자유로워진다고 세뇌된 게 아닌가.
아니, 진짜 열받아. 아니, 진짜 열받아. 아니, 진짜 열받아.
그냥 바다에 대한 연관 검색어로 힐링 정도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열받아.
그러니까 어, 우리 나, 나는 그걸 학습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우린 그걸 배운 것 같다.
아니, 그러기, <laughs> 아니, 진짜 열받아. 그러기엔, 그러기엔 바다를 보면 실제로 어떤 뻥 뚫린 마음을 느끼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
사실 전 지금도 <laughs> 시원하고 바닷소리 좋은데 뭔가 내가 이 바다를 봄으로 해서
음.
아.
자유로워지고 마음이 뚫렸냐? 이거는 사실 잘 모르겠거든요. 어떻게 된 거죠, 이거는?
아,
어떻게 해야 돼요?
에디는 어때요?
저는 그러니까 그런 건 있어요.
지금 자유로워요?
환, 그러니까 환기가 되잖아.
아.
그러니까, 아, 그 환기 말고.
어, 아, 시원한.
근데 나도 약간 기온에 대한 이야기긴 해.
아, 그래요? 아니,
이렇게 시원한 바람.
잃지 마, 잃지 마.
아니, 그,
밝음을 잃지 마.
어, 어, 어쨌든.
그 환기 아니고 어떤 뭐라고 하지?
어.
나의 이 상황을 한번 환기시켜주는 게 있는 거잖아요. 그, 그러니까 환기가 그런 거예요.
음, 근데 돌아가면 똑같잖아요.
다시 문 닫으면 똑같지만 문을 한번 열어주는 그런
아. 아.
아,
어떤, 어, 그치.
근데 그 찬 공기가 조금 남아있으니까 문을 닫아도.
숨통을 한번
아,
아.
다시 한번 또 이제 틔워주는 그런 거잖아요.
아, 그치.
예.
어, 그렇구나.
그런 면에서 뭐 여행을 간다, 뭐 바다를 간다, 뭐 산을 간다, 뭐 다 약간 비슷한 맥락으로.
응.
갑자기 파도가 이렇게 무섭게 치네요.
<laughs>
<laughs>
밤바다가 좀 무섭긴, 무서운 게 있어.
어, 어, 어.
그렇구나.
그래도 또 여러분과 함께 하니까 이 파도가 무섭지 않네요.
저도요.
아.
근데 뭔가 바다에 얽힌 에피소드라 함은, 아, 저는 되게 그 시절이 되게 아련하지만 좋았던 느낌이, 사실 막 우리가 정신없이 물놀이한 그런 때는 진짜 어렸을 때잖아요.
네. 오, 뭐야. 맞아.
그죠?
맞아.
그러니까 바다에 어느 순간부터는 바다에 와도 물에 잘 들어가지 않잖아.
음,
그치.
맞아, 맞아. 어, 어,
들어가봤자 신발 벗고 발 정도니까. 그래서 진짜 막 적시면서 미친 듯이 헤엄치고 놀았던 그런 기억이 되게 어, 적지만 좀 소중하게 있는 것 같아요.
맞아. 음.
음.
소중?
그러니까 그때가 좋았다 약간 이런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때도 있었지 이런 거 있죠.
어, 어.
아, 나도 그렇게 놀아서 <laughs> 들어가서 서로 물 뿌리면서 헤엄치고 이랬던 적이 있었지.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어.
그런 생각을 하게 돼.
맞아, 맞아.
근데 에디는 지금도
음.
들어가고 싶어요?
<laughs> 들어갈 수 있잖아요.
뭐 들어갈 수 있자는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준비가 돼 있으면 들어갈 수 있어요? 들어가서 놀고 싶냐는 거지, 그렇게.
아, 돌아오면 노, 아, 물놀이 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 물놀이 하는 거 되게 좋아하고 저는 좋았던 게 친구들이랑 막 여덟 명 친구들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막 바다를 놀러 와서 여기서 막 공차기 축구하고 맨발로 축구하고 막 그랬던 기억들이 있거든요.
어. 아. 아.
어,
어, 근데 여기는 백사장인데 돌이 많아서 축구를 못 하겠네.
<laughs> 아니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이 내가 지금 이 모래에서 축구를 하겠다는 게 아니라
발 다 깨지겠네. 아, 어,
아, 고운 모래 해변에서 그랬었다.
어, 했었던 그런 추억들이 있었다.
음, 그쵸.
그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근데 그런 게 그러니까 그런 게 뭐냐면 그러니까 앞 미래에 대한 걱정과 불안 이런 것들이 없었던 시절, 덜했던 시절이었던 것 같아.
음,
어, 그때가 덜했어요?
그랬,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왜냐면 그때는 명확한 목표가 있었고
음,
음,
그것만 하면 뭔가 다 끝나는 줄 알았는데 이루면 끝나는 줄 알았는데 예를 들어 고등학교 때는 대학 가면 다인 줄 알고 대학교 때는 취업하면 다인 줄 알았는데 그게 그 이상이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음, 음,
근데 어른, 어른이 그러니까 나이를 먹어가면서 나한테 계속 앞에 남아있는 퀘스트들이 더 보이고 더 보이는 시기가 되는 것 같아서 그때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렇구나. 맥스는 뭐 없어요? 에피소드?
그래서 저도 그 에디가 얘기해서 생각나는 건데 막 고등학교 때 친구들이랑 바다 가서 그때는 학원에서 데려갔던 것 같거든요.
음, 음,
오,
그래서 다 같이 뭐 축구하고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은 약간 바다 하면 좀 무서운 것 같아요.
맞아. 음. 왜요?
지금 봐도 무섭지 않아요?
음,
저, 전 낮에 봐도 그 물 자체가 좀 무서운 것 같기도 하고
낭만이라고 할까요? 어.
음,
바다 너무 막연한 느낌도 들고
물, 공, 물 공포증 있어요?
음.
좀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어.
대자연에 대한 두려움인가요?
<laughs> 어, 그런가? 어. 우리 들어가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죠.
네.
저는 시원하고 환기되고 좋네요.
<laughs> 환기되고, 시원하고 환기되고, <laughs> 온도에 대한 환기보다도 다른 걸 좀 느껴봤으면 좋겠어요.
마음에 대한 환기도 되죠.
음.
근데 확실히 그건 있어요. 뭔가 바다라는 장소에 와야 놀러 갔다는 기분이 좀 들지 않아요? 저는 그런 게 좀 있어요.
음.
아, 어,
내가 어디를 휴가를 가거나 놀러 갔다는 느낌이 팍 들려면 바다가 있, 있는 거긴 하- 있는 경우가 많은, 많긴 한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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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산은요?
산?
근데, 근데 산이라고 하니까 그런데 저는 아까 얘기하다 좀 드는 생각인데 산 하니까 등산이란 느낌이 있고 수목원,
산은, 음.
아.
아, 수목원.
어, 수목원 같은 수목원 공원,
수목원보다는 숲, 저는.
숲.
완전 숲.
아,
음. 아니, 이번에 제주도 가서 수목원 같은 데 갔었어요? 뭐, 뭐 있지? 한림 수목원 뭐 이런 거.
아,
사려니 숲길.
어, 그런 데 갔었어요?
한림이 완전 근처였는데 안 갔고 <laughs> 저는 바다가 보이는 카페에 많이 앉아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어, 바다 안 좋아하시잖아요.
아.
어, 그러니까 여기 앞에 나와 있는 건 별로고
아,
아.
보기만 하는 거는 더 좋은 것 같아. 어.
실내에서 그게 최고긴 해.
아.
덥지도 않고.
아.
하긴 우리가 항상 평소에는 이렇게 막힌 데 많이 앉아 있잖아요.
어.
그렇지, 맞아.
카페를 가도 어쨌든 거기 다 건물이랑 이런 데 둘러싸여 있는데 확실히 바다가 보이는 카페는 트여 있다 그래야 될까?
맞아. 음. 맞아.
그게 좀 시, 좋긴 한 것 같아.
그리고 여기 나와서 오래 있는 거 힘들잖아요.
음.
여름에 여름에 그렇고 겨울에도
음.
음,
음.
바람 때문에 너무 힘들고 보고 있는 게 좋은 것 같아.
그치. 음,
근데 와가지고 어떤 이 파도 소리를 직접 들어야 또 실감이 나고 하는 건데.
음, 맞아.
음,
저는 이게 여기에 그냥 의자 같은 거 하나 펼쳐놓고서 하루 종일 안 있고 싶어, 앉아있고 싶어요.
어, 얼굴 다 녹아내릴 것 같은데?
어떤, 뭐 어떤 걸 생각하면서?
어? 음, 뭐 노래나 하나 만들어 볼까?
가사, 가사. 어, <laughs> 역시.
검은 모래 해변에 앉아가지고 <laughs> 여수 밤바다를 지었던 장범준.
어, 여기는 이제 돌해변이라고 해야 될까요?
여기 이름 뭐였죠? 해변 이름이?
백도 해변.
백도 해변. 그럼 제가 백도 돌아간다. <laughs> 어때요? 어, 이거 어때요? 이 주제 어때요? 돌아간다.
백도 비치.
<laughs> 어때요?
어, 조만간 곡이 나오겠네요.
어, 타고났네.
어, 음, 이게 네.
영감을 받아서 저희 오프닝 곡도 빨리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알겠습니다. 좀 재즈하게 또 요청을 오늘 받았죠? 보스, 보사 느낌 나게.
아, 아, 그쵸, 그쵸.
네네네.
제가 한번 또 열심히.
또 여름 시즌 오니까 한 번 또 갈아야
음.
아, 알겠습니다.
되니까 우리.
네, 한번 열심히 노력해서 저희 또 앨범도 내기로 했잖아요?
아, <laughs> 그쵸, 그쵸. 네.
노래를 누가 하기로 했지?
<laughs> 노래를 두 분이, 두 분이 하시기로 했고.
아무나.
아니, 또 누가 나왔었는데?
어.
하면은 만져주나요? <laughs> 녹음하면?
이거는 이제 거기서부터는 이제 나한테 오면 안 돼.
아, 엔지니어가 해주시나요?
이제는 여기서부터 전문가가 등판해야 되고요.
아, 저는 뭐 만져주실 거면 할 수 있어요. 음.
아, 좋아요.
어,
그럼 우리 영상 할 때도 얼굴 좀 이렇게 <laughs> 그 몬스터 그 뭐지?
그냥 스노우로 찍어요.
<laughs> 그래요?
<laughs>
그거 거기 이창호님 뭐죠, 몬스터?
어, 매드몬스터.
어.
레드 매드 몬스터 같이 이렇게. <laughs> 어,
그래도 되지. 아, 그래서 아무튼 좋네요.
좋네요.
네.
근데 매드몬스터 하니까 생각나네요. 그, <laughs> 진짜 딴 얘기인데, 제가 에디가 저희 회사 홈페이지에 얼굴이 나오잖아요.
네. <laughs>
카야 봤나요?
아니요?
컴퍼니 페이지.
아, 컴퍼니 페이지에 나오는데, 거, 그거 보정을 해달라고 해서
어,
네.
디자이너분이 보정을 했거든요.
네.
네.
약간 매드몬스터처럼 해놨는데 <laughs> 그걸 마음에 들어 했어.
아, 진짜?
역시 현실의 내 모습은 관심 없어.
어, 어, 힘들어, 힘들어.
그냥 나는 꾸며진 가공된 모습으로 살고 싶은 거지.
어, 어, 어.
필터 씌운 모습.
아니, 아니요.
어, 뭐.
어쩐지 나는 디자이너가 나한테 이거 괜찮아요 이랬는데 나한테 괜찮았거든? 그래서 괜찮아요 이랬더니 디자이너가 아 진짜요? <laughs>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래서 내가 왜?
아, 진짜요?
그랬더니 아 에디가 좋으면 나도 좋아요 이러고 그냥 끝났어. <laughs> 그래서
아니, 어차피 거기 방문하시는 분들은 뭐 알게 뭐야, 실물.
음,
그치, 그치.
맞지?
그치 그치 그치
어, 어, 어.
상관없잖아.
그치 그치.
그리고 보는 사람도 기분 좋으면 좋잖아.
근데, 어.
기분이 좋은 게 어떤 약간 뭐 훈훈한 좋음이 아니라 어떤 웃긴 좋음이잖아요.
아니에요.
어.
아닙니다.
네, 좋네요. 아, 근데 진짜 좋다.
이따 들어가서 또 생각난 김에 봐야겠다.
어.
저도 한번 봐볼게요.
<laughs> 네, 그래요. <laughs> 아니 누가 그랬는데 거기 뒤에다가 뒤에 풀이 이렇게 있거든요. 풀, 풀 포켓몬 아닌 줄 아냐고.
어, 맞아, 맞아. 포켓몬.
<laughs> 그래가지고 아 너무 웃겼어요.
또가스 같은 건가?
즐겁네요.
똑같으라뇨.
아.
너무 좋아요.
이 소리가 잘 전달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숙소에서 카야한테 삥 뜯겼어요.
<laughs> 아니, 삥이라뇨.
<laughs> 아니 갑자기 공기를 내기로 하자 그래가지고 뭐
아니, 에디도 완전 동의했잖아요. 자신 있게.
나는 좀 나랑 비슷한 레벨인 줄 알고 시작했더니 어, 한 턴에 끝나버렸어.
달라?
<laughs> 그래가지고 아 내기다. 아니 내기는 사기다.
연습하고 오세요.
알겠습니다.
네, 그럼 그 뭐예요? 그 이, 이긴 걸로?
저희 이제 커피랑 케이크 얻어먹을 수 있어요.
아, 커피랑 케이크.
제가 커피 내기에서 저도 커피를 사는 건데 커, 커피를 받고 이제 뭐지?
네.
케이크까지 걸어가지고 한 번 더 했거든요. 아 졌어요. 또 졌어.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그치.
이기는 게임을 해야지.
안 될 걸 알아야 되는데 자꾸
그러니까요.
어.
하잖아.
아, 한 번 더 하고 싶었어요. 그, 네.
할 수 있는 걸 다 해보세요.
여기 돌 많네.
<laughs>
<laughs>
야, 어쨌든 즐거운 워크샵을 잘 마치고 돌아가길 바라며.
음.
그리고 우리 그러면 이 워크샵이 끝나고 그 뒤로는 시즌 투인가요?
어, 시즌까진 그렇고.
아, 시즌 나누는 것도 좀 꼴사납다.
음.
<laughs>
<laughs> 아, 왜냐면 시즌이 나와지려면 그 메인 이미지가 한번 교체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어, 오프닝도 바뀌어야 돼.
어.
그러면은,
그러면 에디 오프닝 음악이
음악, 아,
어,
만들어진 때에 맞춰서 우리가
아,
그때 또 한번 그분을 좀 찾아뵈야 되겠네요.
시즌 투로 하자.
그때는 그러면.
누구야?
뭐, 어떤 분이죠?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저희 로고 제작해 주신
아, 아, 캐드릭.
아, 아, 그것도 바꿔?
캐드릭.
캐드릭 디자이너.
아,
어.
그쯤 되면 돈을 <laughs>
그치.
캐드릭 말고
그, 어, 한번 카야를 겪어봤으니까 이제 또,
네, 잘 맞춰주세요.
<laughs> 안 하실 수도 있어.
어, 어.
근데 한국 이름이 뭐였죠?
아, 뭐였지?
종현 씨.
아, 종현 씨 맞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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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종현 씨로 기억하고 있었거든요.
네, 종현 씨한테 조만간 또 가봐야죠.
아, 종현 씨한테. 네.
우리 로고를 바꾼 뒤로 이렇게 구독자가 늘었다.
<laughs> 좋네요.
천재 디자이너에게 다시 한번 의뢰하고 싶다.
어, 좋네요. 네.
어, 청춘들이 많네요. 소리 지르면서 뛰어다니고.
음.
기운내요. 우리에겐 아직 남았잖아요, 시즌 투가.
아, 그치.
아, 근데 그런 적 있어요? 그 뭐 저런 분위기로 바다를 놀러 와본 적 있어요? 뭔가 약간 막 대학생 때 막 술 먹고 여기 막 이렇게 친구들끼리 바다 놀러 오고 이런 느낌.
아, 딱 스무 살 때까지 있었던 것 같은데?
음.
그래요? 있었어요?
어, 스무 살 때 바다 놀러 와서 친구들끼리 막 노래방 가서 노는데 친구들 진짜 미친 듯이 놀더라고요.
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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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아, 저는 그냥 구경했죠.
그때도 본인은 안 놀았어요?
아, 이 친구들 대단하다.
항상 관조하는 포지션이구나.
아, 어.
어쩐지 눈이 좋아.
눈이 좋아. 아니, 눈이 좋아. 눈이 좋아. 아니, 눈이 이 점 영이야. 나는, 나는,
<laughs> 저는 잘 아쉽게서 이 점 영인 줄 알았어요.
나는 주변에 이 점 영의 눈을 가진 사람을 진, 어, 난 진짜 오랜만에.
처음 봐. 어.
제가 얼마 전에 운전면허증 갱신하러 갔거든요.
네.
네.
갱신하러 가면 거기서 알아서 그 건강검진 차트를 보고 시력이나 이런 걸 적어주시더라고요.
네.
근데 되게 놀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대체 왜 이렇게 놀라나 했더니 올해 첫 이 점 영이라고.
네. 어.
와.
대단해, 진짜 대단해.
와. 그렇게라도 상위 레벨에 있다는 것이 어떤 카테고리에.
그렇게
<laughs> 놀랍다.
키도 크고, 눈도 좋고.
맞아. 부럽네요.
와.
음, 몽골인인 것 같아요.
몽골에 갔었어야 되는데.
<laughs>
아무튼.
바다 하면 우리 생각나는 이행시 한 번씩.
<laughs> 깜짝이야.
<laughs>
최악의 진행 아니야, 이거?
뭐 압박 있어요?
아, 나는,
마무리를 이행시로 할 거예요, 진짜?
나는 이런 진행이 너무 좋아.
생각나는 게 있나?
아니, 없는데, 나 진짜 뭐 준비한 건 아닌데, 약간 딸기 게임.
응.
<laughs> 이런 거 있잖아요.
응.
<laughs> 막 이런 거. 뭐 족구.
그럼 할게요. 바.
바라만 봐도 다시 오고 싶다.
다. 어, 어? 가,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그, 그 저거잖아. 제주도잖아. 머물고 싶다, 영원히.
어.
자, 준비된 사람부터 하세요.
아, 근데 이게 열받는 게 또 계속 고민을 하게 된다.
<laughs> 바, 카야, 바.
아씨.
바다 이야기.
다.
다.
다이.
다, 이 뭐야?
<laughs> 빨리, 빨리. 바.
아씨. 나 왜 우리 본부장님 이름밖에 생각이 안 나지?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laughs> 제발 그만해.
그거 안 하겠는데? 안 해도 되니까 그거 하지 마.
아.
바보라도 해.
<laughs> 오,
바보에게 바보가.
다.
다시 불러줘요, 아이디.
<laughs> 제가,
아까 불렀거든요.
어?
오, 좋다.
그럼 이거의 음악은? 이게
그러네.
바보에게 바보가.
좋다, 좋다, 좋다.
바보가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몇 분 됐지?
많이 오래 했어요, 꽤. 여러분, 밖에서.
그래, 그랬어요?
네.
우리 또 어차피 들어가가지고,
한 삼십 분 했나 보다.
음.
네, 이 차전 한번 또 할 수, 할 거니까요.
음.
알겠습니다.
네.
너무 즐거웠어요. 다들 좋은 밤 보내시길.
그럼, 아, 바, 바보에게 바보가 듣는 거지?
네.
아.
저희 또 바닷소리랑 이 폭죽 소리랑 이런 것들이, 어, 네.
잘 전해졌으면 좋겠네요.
좀 말없이 좀 따고 갈까요, 그러면?
좋아요.
네.
그럴까요?